안녕하십니까. 쉬운 스마트폰 배우기 폰듀입니다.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알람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메뉴 버튼을 누르고 검색에서 시계를 검색하세요. 시계 검색한 다음에 아이콘을 누르세요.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하단에 알람이라고 써져 있는 게 있어요. 알람 누르면 알람 창으로 온 거거든요. 여기서 알람을 추가하려면 여기 더하기 모양 표시 있죠? 이 더하기 누르고 오전에 울릴 건지 오후에 울릴 건지 원하는 시간을 정하면 돼요. 전 오후 몇 시로 할지 9시, 그리고 몇 분으로 할지 30분 정도. 이거 조절하는 건 다 아시겠지만 이 손가락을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튕기면 쓱쓱 밀면 바꿀 수 있습니다. 손에 힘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이렇게 조금만 줘서 하시면 되니까요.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. 그리고 날짜는 언제 반복할 건지, 예를 들어서 월요일, 수요일, 금요일만 이 시간에 울려라, 이렇게 누르면 설정이 되는 거고요. 아니면 안 누르면 오늘만 울리는 거예요. 그리고 월, 화, 수, 목, 금 이렇게 울리게 할 수도 있어요. 누른 요일마다 울리니까 필요한 요일만 선택하셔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울림이 있는데요. 다시 울림 누르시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, 제가 만약 알람을 맞춰놨는데 못 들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이게 다시 울리게 할 거냐 이 소리예요. 그러면 다시 울리게 할 거면 간격은 몇 분마다 울리게 할 거냐, 5분 뒤에 울릴 거냐, 10분 뒤에 울릴 거냐, 이런 식이고요. 반복은 네가 3번 더 해주면 끝낼래? 아니면 5번 할래? 아니면 일어날 때까지 계속 울리게 해줄까? 이걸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알람 이름도 설정할 수 있는데요. 이건 본인이 예를 들어서 무슨 TV 프로그램 시청, 임영웅 시청, 뭐 이렇게 이름 지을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저장 누르시면 임영웅 시청 이렇게 해서 알람이 생겼죠. 그리고 다른 알람들은 약간 오른쪽에 회색인데 이거는 오른쪽에 보라색이죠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알람이 켜져 있다는 뜻이에요. 이걸 한번 누르면 똑같이 됐죠. 그러면 꺼진 거예요. 다시 누르면 색이 진해졌죠. 켜진 거예요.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이제 알람을 더 사용 안 하세요. 이 알람 설정해 놓은 게 이렇게 많은데 설정을 해놨는데 안 써요. 그러면 안 쓰는 거 꾹 누르세요. 꾹 누르고 삭제 아래에 누르면 없어졌죠. 근데 이렇게 하나씩 하면 귀찮아. 여러 개 하고 싶어. 이러면 꾹 누르신 다음에 다른 것들도 선택하세요. 그리고 삭제 누르면 4개 없어졌죠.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알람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. 혹시 좀 어렵거나 이해가 잘 안 되시면 저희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댓글 잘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오늘 길었는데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편리한 기능이니까 꼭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